보헤미아 동맹을 맺어야 되나? 아, 근데 더러운 빨간 손은 죽여야 되는데. 밀란도 가고 싶고. 오스트리아 동맹 저거 프랑스가 다 해줄 겁니다. 아니요, 못 해줘요. <laughs> 동맹이 한두 개여야지. 카스티야, 이베리아 웨딩, 카스티아에 뭐야, 라곤, 엥? 라곤이 어디 갔니? 잠깐만. 아니, 나폴린 있는데 아라곤은 없는 이건 뭐죠? 나폴린 있는데 아라곤은 없네? 뭐야 저건, 혼종이요? 세상에. 헝가리에 프로방스에 사보이에 너무 많지. 오구리 동맹각을 하기에는 오구리 동맹각 하는 것보다 그냥 딴 거 하는 게 낫고. 물론 황제긴 하지만. 왕위주장자 반군? 그게 제일 가능성 있는 얘기긴 한데. 야, 화 풀어 임마. 그래, 잘했어. 일단 보헤미아를 찍읍시다. 아, 고민되는데. 근데 오스트리아 찍어봤자 못 때린단 말이에요. 어차피 못 때리는데 오스트리아 찍어봤자. 카스티야 사보이까진 비빌 듯 나머지 알아서 처리하죠. 내가 그럼 오스트리아의 헝가리의 신놈 소국 두 개를 처리해야 된다는 소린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나요? 보헤미아, 폴란드, 울름? 그래요. 그럽시다. 여기 낫겠네요. 아, 통행권이 하나 있구나. 강제로 받았던 거. 완료하고 돌아오고 하고. 강제로 받은 통행권은 외교력 쓰면 안 되지 솔직히. 오스트리아 동맹 라인들인 것 같네요. 어차피 라이벌이니까. 전장 적응. 보헤미아는 친근함 한번 띄워줄 만도 한데 외교관계가 너무 많은 게 문제군요. 육군 전력이 좀 떨어진다고도 하고. 얘는 좀 빠른 시간 내에 합병을 해야 돼요.
내려야 될 친구들도 많은데 이거 참. 1511년? 왜 이렇게 길지 얘는? 내가 100%로 받았지. 다음은 이놈이나 가야 될 것 같은데. 유시고 밀란을 가면서 얘를, 그리고 얘를 먼저 휴전하고 그 다음에 밀란을 먹으면 되긴 하는데, 그럼 어그로가 문제인데 결국엔. 야망 좀 빨리 좀 열자. 돈 3.9원 괜찮아. 하나쯤은 써도 돼. 곧 있으면 다음 선거. 오케이, 보헤미아 나왔죠? 아, 깜짝이야. 요것만 보고 병력이 왜 6연대밖에 없나 했네. 아, 그래요. 23연대죠. 어우, 놀래라. 와, 근데 이거 만약에 프랑스, 보헤미아, 폴란드 데리고 오스트리아 치면은 거의 세계 2차, 1차 대전 터질 것 같은데. 믿을 수 있는 동맹들 지금 받을까? 에? 그냥 받습시다. 네, 안녕하세요. 1500년대 세계 1차 대전각인데. 뭐야, 밀란은 설마 그걸 지질 않겠지 얘가? 베니스가 이기면 베니스를 때리면 되고요. 어쪽이 이기든. 바이에른 합병할 때 받으시지. 그럴 걸 그랬네. <laughs> 원래 사람은 후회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도 있어요. 최대한 빠르게 합병할 거니까. 와, 근데 열심히 먹는다고 열심히 먹었는데 여전히 개발도는 프랑스가 빨건디 치는데 우리 불렀으면 좋겠네요. 뭐 굳이 빨건디가 아니어도 어딜 칠 때 어딜 치든지 부르면 좋을 텐데. 코이나 좀 쌓게. 식민주의 나왔고요. 바로 나왔네요. 요즘 식민주의 바로 나오는 경우 드문데. 그라나다. 요거를 우리가 개발해서 받냐 아니면은 그냥 뭐 하냐인데, 프랑스가 좀 빠르게 받고 그거를 따라 받으면은 굳이 개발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개발 못할 건 없죠. 여기 개발하면 되니까.
그나다가 무역 찍었나봐요. 아이, 그게 아니라 얘 카스티야 땅이잖아요. 유로파 DLC 산다 할 때 뭐 사야 돼요? 저가 유로파 DLC 총 정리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 그거 보세요. 거기에 없는 DLC가 아마 룰브리타니아만 없을 텐데 그건 안 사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거기서 사야 되는 DLC, 사면 안 되는 DLC 정리해놨습니다. 식민주의가 안 뜰 땐 진짜 안 커요. 안 떠요. 가끔가다 카스티아나 포르투갈이 망해가지고 아니면 이제 얘네들이 유럽을 안 가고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아프리카 개척하냐고 유럽 안 가, 아니 아메리카 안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진짜 안 나와요. 가끔가다 막 홀란드가 찍을 때도 있고 그래요. 어떨 땐 막 홀란드가 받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 이쪽에 있는 애들이 받는 경우도 많죠. 고작 상인놈들이 말하는 것 보소. 1년밖에 안 되니까 뭐. 영토이익을 약속했습니다. 아, 그래 뭐 어그로가 조금 무섭긴 한데 괜찮겠지? 동맹이 빡세니까 괜찮을 거예요. 밀란 줄 겁니다, 얘가. 전 밀란밖에 먹을 데가 없으니까. 개신교 나왔다. 아이 참, 내가 전쟁 시작하니까 나오니. 아, 여기도 있구나. 우리 이번에 그 독재공화정 열 거면은 그냥 이거 해도 되거든요. 독재공화정을 열까요? 아니면 좀 다음으로 미룰까요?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보면은 지금 여기서 51까지 떨고 놓으면은 한 번 그 선거하는데 4년이니까 매번 6씩 떨어지니까 6으로 생각을 하면은 51에서 다음 선거 3년 남았고 6, 3번 선거, 4번 선거한다고 생각을 3번, 4번, 3번 선, 4번 선거지? 4번 선거. 조금 애매한데. 일단 이걸로 갑시다. 근데 독재 안 나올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이 이벤트가 아마 나올 거예요. 공화정 떨어뜨리는 한두 개가 아니니까 이벤트가. 페라라랑 울름 너무 비슷한 거 아닙니까, 국기? 아니 너무 비슷한데. 거의 똑같은데 저 정도면. 뉴브리타니아를 사면 영국이 특별히 유리해지는 점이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영국이 안 좋아지죠. 성공회가 나오니까. 페라라 빨리 지워버리죠. 이거 여기 따이면 알아서 나갈 겁니다. 횡포가 꽉 차는데 이거 하나 하자. <laughs> 양심 없는 베니스. 베니스 양심 어디? 다음 달 정도에 찍으면 될라나? 아니 다음 연도. 자, 야망 키고요. 바로 이거엽니다. 중립정책. 거의 광해군급 외교. 네. 솔직히 지금 유럽권에서 이거 진짜 좋죠. 이건 외교 포인트 한 2 잡아먹어도 써야 돼요. 4.2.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4.2가 얼마나 큰 수치인지. 근데 4.1이 되었고요. 슬프네요. 보고 있는데 그냥 내려버리네. 핑크색 아니에요 이거. 내가 점령한 거 맞습니다. 물룸에게 점령됨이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가 색칠이 안 되면 그것도 조금 문제긴 할 텐데. 여기 사보이가 원하나? 안 원하네요. 그럼 그냥 나 주면 되겠네. 잠깐만, 설마 이쪽 땅까지 주진 않겠지? 사보이님, 그 여긴 안 돼요. 형 여기 혹시 원해요? 뭐야, 균형적? 안 원하는구나. 형 여긴 안 돼요? 주는 거 아니야 그거? <laughs> 어차피 안 원한다니까 그냥 사보이 걸로 색칠해 놔요. 형 이거 아니야? 나 죽어. 거기까지 주면 나 죽어. 암살자 아니, 암살각인가 이거? 이벤트 좋네요. 알고 보니 암살각이었나? 사보이 지금 암살각 재고 있었나? 이거 땅 3개 먹인 다음에 암살하려고 지금. <laughs> 아니, 사보이 어차피 안 먹어요. 색칠 안 해놓으면은. 그리고 또 이거 불법 영토라 가지고. 아니, 동맹이구나 황제. 아니, 페라라 멸망하면 또 저거 색칠 빠져가, 멸망이 아니라 빠지면 또 색칠 빠져서. 따라오지마, 니들끼리 놀아. 페라라는 가거라.
747. 아, 1년 더 기다리고 싶은데. 조금 넘치는데. 행정 포인트를 개발하는 데 쓰면은 좀 높은데. 그렇다고 우리가 식민주의 받을 건 아닌데. 여기 하나 개발하자. 44니까. 농지여서 괜찮아요. 자, 페라라 수도 따였으니까 엥? 얘를 먼저 유전하네? 잘했어요. 페라라 안 빼니? 아예 뭐해 쟤? 이건 무엇? 외국 반체제에 대한 인사의 지원. 위신 줄 순 없습니다. 우리의 위신은 소중하니까요. 그래, 휴전했네요. 얘네들 저기 딸 때 내가 색칠하자. 사보이가 원하는 땅이 어디 어딘가요? 이렇게 두 개? 그냥 줘요. 아니야, 여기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줄 건데 하나는 그래도 사보이 먹어야죠. 그건 왜냐면은 얘가 안 먹으면 날 안 줘요. 여기는 밑으로 내려가는 루트라 가지고 생각을 다시 해봐야겠습니다. 너에게 허락한 땅은 거기까지란다. 저리가 임마. 내 거야. 바이에른 일로 와봐. 니네 땅 지켜주러 갈게. 저거 굳이 싸우는 이유는, 야, 뭐라고. <laughs> 야, 니네 땅 지켜줄게. 오라고. <laughs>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laughs> 뭐해 저거. 얌마 오라고. 네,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귀여워 이 자식아. 니네 땅 지켜주는 거야. 어버키어즌 울름한테 통수맞고 속곡카까지. <laughs> 아이, 무슨 소리입니까? 누가 누굴 어버키어요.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산지에서 싸울 순 없는데. 어디 가는 게냐? 구릉으로 가라. 구릉으로 웬만하면. 페라라 벌써 땄네. 에이놈! 산지만 돌아다니는구나. 더러운 놈. 아저씨 거기 있지 말고 내려와봐. 올라가 올라가. 설마 따라잡진 않겠지?
그래, 수림에서 붙자. 아, 그래, 올라가, 올라가. 그래, 옳지, 잘한다. 엥? 끝나버렸네? 호의 16을 얻었습니다. 밀란 하나 먹었고요. 어그로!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케이, 이 정도면은 관계도 개선 잘해놔서 버틸 수 있다. 우리가 솔직히 지금 먹을 수 있는 땅은 많은데 각이 없어, 각이. 이건 뭐죠? 에이크바님 주변 땅은 새빨간 게 정상이니까 <laughs> 하나 더 먹읍시다. 무슨 소릴지 모르겠군요. 그흠, 불편. 얘 때리면서 얘 체크해가지고 먹어야겠어요. 네, 일단은 쉬어야 되고. 울름 따위가 16연대 걸리네. <laughs> 유로파 왕게임 뭐요? 그렇다면은 18연대로 만들어드리죠. 아, 근데 대포 비율 너무 높다. 보병 하나 더 뽑자. 그게 낫겠다. 라이벌 빠졌네요. 서울에 쪼는 모드 크바님 답지 않습니다. 실망입니다. 그냥 실망하세요. 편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 오른쪽에 가짜 하양색이 울름을 사칭하려 하는군요. 빠른 시일 내에 처리해야. <laughs> 우리 동맹국들의 모든 호의가 쌓이면은 처리하도록 하죠. 얘는 24년 정도 16년 정도 걸리겠고, 얘네도 16년 정도 걸리겠네요. 16년 뒤에 뵙시다. 자, 이제 행정기술 갑시다. 아니, 근데 아직까지도 행정기술 아무도 안 찍었다고? 안 찍니 너네들? 왜 아무도 안 찍어? 8. 박히면 준주 풀고. 뭐야 저건? 너 왜 거기 있어? 그러면 어그로가 적게 더 땅을 먹을 수 있을까? 너무 이렇게 수용이 오래 걸려. 저런 식민주의 따위야 후딱후딱 수용해버려야지. 지금 황제 누구예요? 오스트리아입니다. 아, 맞다. 개종해야지. 한놈 개종했고, 저거는 무역중심지가 안 나왔네. 개종합시다.
땅의 수호자 지원까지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러분 개종합시다. 잠깐만, 이거는 너무 당황스러운데? 선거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선거 한 번은 더 해야 되는데? 선거 한 번은 더 해야 되는데? 46인데 벌써 나와 이게? 아니 46에서 벌써 나와? 벌써 안 나오는데? 원래 한 30 이하까지는 떨어져야 나오는데? 빨리 나왔지? 아직 이른데? 아직은 아닌데. 666까지는 힘들어도 446은 가야 되는데? 여기서 정통성을 올리면 이번에 독재 못 가고. 준수하긴 한데, 안돼, 여기서 하면은 이번에는 독재 못 하는데. 떨어도 좀 애매하고. 20, 20이니까 공화국 안 해봐서 모르는데 정부 체제는 못 바꿔요. 그냥은 못 바꿉니다. 아니면 이제 다른 공화국으로 바꿔야 돼요. 독재 갑시다. 이번에 안 가면 언제 갈지 모르겠어서. 어차피 이벤트 또 뜰 거임. 크바님 운이면 내 운이면 안 떠야죠. 그 뒤로는. 원래 나오라 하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자, 바로 독재가 되진 않아요. 이벤트가 조금 더 나와야 돼요. 네, 아마 다음 선거 때 나오려나?
Käraste bröder, systrar och vänner, si fader Bergman skruvar och spänner strängarna på fiolen och stråken han tar i hand.
지금 관계도가 왜 이렇게 안 좋아?
Ögat är borta, näsan är kluven, cidern står och spottar på skruven, ölkannan står på stolen.
일단 당장 반란 얘기는 없으니까 유지비 좀 꺼놓고요.
Nu knäpper han lite grann.
자, 개종 꾸준히 돌리고.
Glimmar mot solen.
Pinar fiolen.
뚜뚜 아저씨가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 들어줍시다.
Han sig förvillar, drillar ibland.
너무 작아서 안 들리네요.
Bröder dansa på tå, han står i hand och
자, 이제 금권 이념 마스터 했으니까 행정기술 집중을 가야 되는데요.
jungfrulunda, röda under skorna, nya strumpor
일단 조금 기다렸다가 바꾸죠. 일단은 그냥
Järgen puckel fläktar med hatten, pipan i mun och brännvin som vatten dricker han och gör fuktar med huvud och hand och på.
냅뒀다가. 자이로움이 나왔네요. 이제 합병해야 되는데.
Guldgul rock med styva kränger tätt ut i nacken, hårpiskan hänger, ryggen i hundra bukter och kindbenen står som klot.
이거 어딘가요? 트리어? 트리어 그냥 관계도 까고. 얘네 아직 친밀도가 더 방해 요소가 더 내려가야 될 것 같고 한 2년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네, 안녕하세요.
Pipan han stoppar, hoppar emot.
강제개종 시킬까?
Systrar alltid har nätt, bröderna dansar jämt menuett. Hela natten fulla, rak i livet ulla, ge nu hand, håll takten rätt.
개발 좀 해주고 강제개종 시킬까? 근데 종교 중심지가 위에 나왔구나.
Hej, mina flickor, lyfta på kjolen, dansa och skratta, hör basfiolen, ge Fader Berg konfonium och Hoglands gröna blad.
됐다. 종교 중심지 안 나오면 뭐.
Hör Fader Berg, säg vad hon heter, hon där vid skänken vindögd och feter.
땅의 소자는 지금 달기에 우리 500원이 많이 아깝죠.
Gumman på Terbopodium, hon är det, jag tar mig fan.
형님들 왜 그래요 나한테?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안스바르.
Trumpen och blinder, gumpen i tryner.
과학자는 어떻게 관리하신 거지?
Hans fräs min gumma, rumba, kära, kära, se bröder, här är behag, här är musik och flickor var här är Bacchusbuden, här är kärleksguden, här är allting, här är jag!
그냥 이거 위신 풀로 올려놓고 먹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위신 풀로 올려놓으니까 먹을만 하더라고요. 근데 양스야 이길 수 있니? 너 동맹 누구 있니? 아, 오스만하고 싸우고 있네. 근데 아무도 안 불러간 거 아니지 설마. 일단 유지비부터 키고요. 한 달은 기다려도 돼요. 오스만하고 싸우는 틈을 탄 거 같긴 한데 안 들어온 친구가 일단 프로방스랑 카스티아, 슬래브만 들어왔어요. 헝가리 안 들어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사보이도 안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해. 안 들어온 애들이 네.
괜히 미련하게 걸진 않았다. 이 정도 안 들어왔으면 할만해요. 헝가리도 안 들어오고 사보이도 안 들어왔으면은, 만약에 여기서 사보이가 들어왔으면 이건 거의 미친 짓에 가까울 텐데, 사보이 안 들어왔으면은 또 잘 쟀어요. 병력 보면 우리가 더 많죠? 잘 쟀어, 이 정도면. 프로방스는 빠른 시간 내에 뺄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저는 슬래브를 빼겠습니다. 슬래브 쪽으로 병력 일부를 보내고요. 나머지 병력은 프로방스 쪽으로 보낼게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기 산지호세의 유지비 좀 쌓일 때까지 별일 없었으면 좋겠는 바람인데, 유지비가 아니라 수비군. 원래 강대국하고 싸울 때는 짜잘한 놈들부터 잡고 생각을 해야죠. 저 도망가는 것 봐라. 한 거 도망치지 말아라. 아, 진짜 좋은 장군 한 명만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조금 장기전이 될 것 같긴 한데, 어이구 저기 따이겠다. 그래요. 오스트리아 견제용 전쟁인데 그렇게까지 나쁜 선택은 아니긴 한데 잘 싸워야지 쟤네가. 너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잖아요. 일단은 백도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오스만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리더가 웃기네요. 오스트리아 군대 돌리는 거 확인하고 절로 이동. 분열을 하지 말고 의회를 없애. 다음 선거 때 독재 뜰 텐데, 독재 뜨는 게 선거 때 떠가지고. 오케이, 빈을 벌써 땄어? 이거는 클레임 버리고요. 여기 얘기하는 건데, 프랑스 명분은 여기 점령 명분으로 걸었습니다. 지역 점령. 여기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잘 걸었어요, 명분도. 이게 무엇보다 이 전쟁이 우리한테 좋은 점은 이번 전쟁의 계기로 오스트리아 동맹이 많이 끊어졌습니다. 이건 정말 우리한테 호재죠. 얘네들을 그냥 공성시켜놓죠. 저기가 저기 있다나 저기. 그리고 여기는 뭐 혹시 프랑스님 원하실 수도 있으니까 프랑스님 걸로 해줘요. 이게 점령한 지역 넘겨주면은 요게 조금 까이는 게 있거든요, 기여도가. 근데 그래도 그냥 그렇게 크게 안 까이니까, 그렇게까지 많이 까이진 않으니까 심하게. 얘는 걸로 색칠을 해줬네. 주면은 그것도 그것대로 좀 곤란한데. 아니야, 줄 필요 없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받으면 뱉을 거예요, 내가 볼 때. 내가 볼 땐 저거 받으면 뱉어. 할 거야, 내가 볼 때. 내가 볼 땐 거의 100% 해.